스승님, 여기 계십니까?
오, 푸샤오, 무슨 일이냐?
일정을 논의하고 싶어서 찾아뵈었습니다만, 어째서 분신으로 계십니까?
내가 급히 볼 일이 있어 자리를 비웠다. 논의는 분신과 해도 충분해.
네. 스승님, 좋아하시는 복숭아를 가져와...
오, 푸샤오! 안 그래도 배고팠던 참이다. 어서 줘!
오늘도 분신으로 계시는군. 그러고 보니 스승님의 본체를 며칠간 뵌 적이 없어. 혹시 무슨 일이라도 생기신 건 아닐까? 안 되겠군. 오늘은 꼭 뵈어야겠어. 스승님!
아, 깜짝이야! 뭐야, 푸샤오구나. 여기서 뭐하냐?
스승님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
응? 날? 왜?
분신만 두고 모습이 보이지 않으셔서 혹시 무슨 일이 있는 건 아닐까 하고.
아, 걱정했구나. 참으로 착한 제자인지고.
스승님, 근심거리가 생기신 거면 제자가 같이 고민을...
에이, 근심은 무슨. <laughs> 넌 생각이 너무 많다, 제자야. 월병이나 먹어라. 그거 맛있더라.
네, 맛있네요. 그런데 웬 월병입니까?
큰 장이 섰길래 마실 좀 다녀왔다. 거기서 사왔지. 다른 간식도 많이 사왔으니 더 먹어.
장터를 다녀오셨다고요? 혼자서요?
그래, 뭐 문제 있어?
제자가 알기로 위령기 스승님들은 단독 행동에는 거리 제약이 있으신 거로 알고 있습니다만.
그래?
혹시 스승님은 제약이 없으신 겁니까?
<laughs> 그건 비밀이다. 하나는 알려주지. 이 몸이 바로 제천대성 손오공이다. 이거야.
아, 네. 그렇군요. 알겠습니다. 그럼 전 저녁 수련을 하러 이만 가보겠습니다.
어? 잠깐, 잠깐! <clears throat> 스승이 되어서 제자의 수학을 외면할 수 없는 법이지. 네가 그리 간절히 부탁하니까 특별히 알려주도록 할까?
응?
스승님?
이쪽이다, 푸샤오!
스승님의 분신 아니십니까?
짠! 이제야 이해가 되었으려나?
과연 분신인 줄 알았던 스승님이 사실은 본체였군요. 그리고 마실 나가셨던 스승님이 분신이었고.
<laughs> 네 말이 맞다.
대단합니다. 스승님의 분신술로 못하는 게 없... 잠깐만요.
응? 왜 그래?
생각해보니 제가 스승님께 돈을 드린 적이 없는데 그 간식들은 어떻게 사오신 겁니까?
아, <laughs> 그건 그러니까.
설마 가짜 돈까지 만든 겁니까?
아, 오랜만에 분신술을 너무 썼나? 전기가 딸리는구나. 아이고, 기운 없어. 쓰러진다, 쓰러져.
쓰러지더라도 상인들에게 사과는 하고 쓰러지십시오!